할렐루야, 반석성도 여러분, 오늘 거룩한 주일이네요. 오늘 말씀 듣는 가운데 주님 만나셔서 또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들을 맡기고 쉼을 얻는 복된 그러한 주일 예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생의 삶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은 영생의 삶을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셨습니다. 영생의 삶이란 주님과 내가 함께 거하면서 먹고 마시고 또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길 때에 쉼을 얻는 이 축복입니다. 이 삶은 주님 때문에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의 삶을 사는 것이 영생의 삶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함께하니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않고 가난도 전쟁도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주신 영생의 축복입니다. 여러분, 나는 이런 영생의 축복을 받았을까요? 예수를 영접한 사람들은 대부분 영생의 축복을 받은 자지요. 문제는 이 영생을 누리는 자가 되느냐 하는 것이죠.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것이 영생을 받은 증거가 될 수 없다 말씀드렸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율법을 열심히 지키고 교회 열심히 다녔는데 그들은 영생의 축복을 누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영생의 축복을 받은 자의 구체적인 객관적인 증거는 바로 말씀에 있습니다. 영생의 축복을 받은 사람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고 말씀에 거합니다. 왜 그렇게 되냐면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생각나게 하시고 기억하게 하시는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말씀을 듣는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들은, 깨닫지 못한 사람들은 대부분 돌아가 버립니다. 주여 주여 하고 예수 믿는다고 하다가 돌아가 버립니다. 그런데 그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 끝까지 남아서 주를 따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들의 어떤 능력이 아닙니다. 주님이 믿음을 선물로 주셨기에 그 믿음은 그 말씀을 깨달지 못해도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고 끝까지 믿고 따르는 것이지요. 이것이 영생을 얻은 사람들의 구체적인 또 그리고 객관적인 증거라, 이렇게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구원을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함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영생을 선물로 받은 사람들 중에 그 삶이 주 안에 속한 삶이냐 주 바깥에 속한 삶이냐 하는 것이죠. 그 배경이 오늘 본문 말씀 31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하고 있으니 구원받은 자 중에 하나님께 속한 자가 있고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자가 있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를 보면 두 탕자가 있습니다. 둘째 아들 집 밖의 탕자고요. 또 첫째 아들 집안의 탕자가 있습니다. 이게 이 탕자의 비유에 의하면 하나님께 속한 자냐 속하지 않는 자냐 이 이야기는 집안의 탕자인 첫째 아들에 대한 그런 시각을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집안의 탕자는 집안에 거하면서도 그 아버지의 사랑과 그 은혜를 잘 모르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늘 이런 불만을 토합니다. 내게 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예수를 믿는데 혹시 이러한 불만을 터뜨려 본 적이 없습니까? 나 예수 열심히 믿는데 내게 주신 것이 뭐냐고 불평한다면 내가 바로 집안의 탕자요, 내가 바로 영생을 받고도 누리지 못하는 자요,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자라는 말씀이지요. 그래서 오늘 제목을 잡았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 그러면 하나님께 속한 자는 어떠한 자입니까? 첫째, 말씀에 거하는 자입니다. 오늘 본문 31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거한다란 말씀은 주님의 말씀으로 산다, 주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고 말씀을 먹고 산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에 거하는 자가 참 제자라 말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속한 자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속한 자의 특징은 말씀에 거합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즐거이 묵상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왜 말씀을 듣습니까? 그 말씀으로 살려고 듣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을 통한 유익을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고 순종했는데 자기 삶에 유익이 안 되면 그냥 말씀 듣는 일을 게을리하고 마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은 유익이 되든 유익이 되지 않든 말씀에 살고 말씀에 거하려고 듣는 것입니다. 이것이 영생의 삶을 사는 또 하나님께 속한 자의 객관적인 증거들입니다. 여러분, 사사기 6장에 보면 거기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7년 동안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셨으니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 때가 되면 미디안 군사들이 쳐들어와서 곡식을 다 빼앗아 갑니다. 먹을 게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근데 그 부르짖음이 무엇이냐는 것이죠. 환경 때문입니다. 너무나 너무나 먹고 살기 힘들다 부르짖고, 꼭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에서 이게 우리가 광야에서 주려 죽이는 도다 하고 불평한 것과 똑같은, 그래서 그들의 기도가 부르짖는데 무슨 내용일까요? 환경 바꾸어 달라, 문제 해결해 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정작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미디안이라는 문제를 주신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면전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인데, 주여 우리의 이 악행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묻습니다. 하나님의 면전에 이 이스라엘이 행한 악이 뭘까요? 악행이 뭘까요? 거기에서 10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면전에서, 하나님의 지금 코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듣지 않은 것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것이라는 말씀이지요. 여러분, 오늘날 이게 우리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부르짖고 기도해도 그 내용이 늘 환경 바꾸어 달라, 문제 해결해 달라는 것이지 근본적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치 듣지 않았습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 악입니다. 이런 기도를 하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입니다. 반대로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자의 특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치 않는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산을 옮기고 죽은 자를 살리고 이러한 능력자가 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 자, 그래서 말씀으로 살고 말씀에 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하시는 이유는 말씀 안에 거하는 그 삶이 바로 영생의 삶을 사는 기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 내용이 늘 부자, 성공, 높은 자리를 구하는 기도라면 오늘부터 기도 내용을 좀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진정 하나님이 우리에게 듣고 싶은 기도일 것입니다. 말씀에 거하는 삶이 영생을 누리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디 말씀에 거하는 자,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받은 영생을 누리는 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주님이 주인인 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게 된다면 이것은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시는 주님이 일하신 결과입니다. 여러분, 말씀 따로 성령 따로가 아닙니다. 말씀과 성령은 늘 함께 움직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따른다면 그의 말씀을 따르는 것인데, 이 말씀을 따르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이 길을 본질상 좋아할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에 거하고 말씀을 따르는 것은 내 안에 성령으로 계신 주님 때문입니다. 문제는 뭐냐면 예수를 믿고 영생의 축복을 받았다 하는데 그 안에 누가 그 삶 안에 주인으로 자리를 잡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속한 자와 주님께 속하지 않는 자로 누가 주인이냐에 따라서 주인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안에 누가 주인으로 자리하고 있을까요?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본문 말씀 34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죄가 뭡니까? 아버지의 뜻 따라 살지 않고 말씀에 거하지 않고 내 뜻 따라 사는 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근데 그렇게 내 안에 죄 짓게 하는 자가 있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사탄 마귀입니다. 우리 안에 마귀가 주인이 되면 우리를 죄의 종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종의 삶은 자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귀의 종의 특성은 죄에 매여 살고 온갖 모든 삶에 매여 삽니다. 돈에 매여 살고 성공에 매여 살고 세상 영광에 매여 삽니다.
목사님은 다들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하는데 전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영적 세계를 모르는 말씀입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하셨습니다. 이미 그 안에 마귀가 주인되어 있다는 말씀이지요. 펼쳐놓은 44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우리가 주여 주여 하고 믿는다지만은 이미 그 안에 주인이 마귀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 안에 마귀가 역사하는 것입니다. 마귀가 주인된 사람의 특색은 살인하고 진리의 말씀을 거짓으로 왜곡하고 진리에 서지 못하도록 합니다. 여러분, 마귀가 살인자라 합니다. 아니, 마귀가 뭔, 내 안에 마귀가 주인 되었다고 해서 살인한다고요? 뭐가 살인일까요? 육적인 그런 살인보다도 마귀가 주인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사는데, 우리 영혼이 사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마귀가 주인된 사람은 말씀을 듣지 못하기 때문에 죽습니다. 그래 살인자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거역하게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여러분 못 듣게 합니다. 진리를 못 듣게 하니까 진리에 서지 못하게 말씀을 왜곡합니다. 그래서 거짓의 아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안에 이 마귀가 주인된 그런 자리를 잡고 있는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 목사님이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면 주님이 주인된 사람은 예, 맞습니다. 아멘입니다. 그렇게 말씀을 받습니다. 또 그렇게 못 살면 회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마귀가 주인된 사람은 흥, 목사지는 원수를 사랑할 수 있는가 한번 보자. 이게 마귀가 주인된 삶이 말씀을 받는 태도입니다. 또 뭘 먹을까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하면 주님이 주인인 사람은 아멘 하고 그 말씀대로 믿고 삽니다. 근데 마귀가 주인된 사람은 흥, 목사 지는 먹을 거 없으면 그래 염려 안 하는지 한번 보자. 이게 그 말씀을 받을 때에 말씀을 왜곡하고 부정하고 그렇게 말씀을 받지 못하게 하는 것은 그 안에 뭐예요?
마귀가 주인된 삶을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마귀가 어떻게 역사합니까? 불신의 영으로, 거역의 영으로, 또 미혹의 영으로, 음란의 영으로, 분열의 영으로 이들이 자리 잡고 있으면 덜 말씀을 들을 때 이렇게 거역하게 일하고 있다는 증거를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마귀를 쫓아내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는 바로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주인 되어 있으면 주님으로 인하여 모든 매임에서 자유합니다. 죄에서 자유, 또 먹고 사는 문제에서 자유, 심지어 죽음에서까지 자유토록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먹을 거 염려하지 말라 하면 그 염려에서 자유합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하면 그 말씀을 듣고 원수의 문제에서 자유합니다. 이게 주님을 주인으로 만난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으로 문제를 넉넉하게 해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가 주인되어 있는 사람은 마귀가 말씀을 청종하지 못하게 하고 말씀에 거하지 못하게 합니다. 결정적으로 말씀을 깨달지 못합니다. 43절입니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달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여러분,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닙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셔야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오히려 마귀가 주인된 사람은 말씀을 듣지 못하고 당연합니다. 깨달지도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 영생을 누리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삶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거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우리가 사는 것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 여러분, 말씀으로 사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생명이요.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 안에 주님이 주인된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먹고 마시고 아멘하고 이렇게 말씀 안에 거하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말씀 생활, 기도 생활은 여러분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속한 자는 늘 이 말씀을 먹고 마시고 거하는 삶을 살고, 이게 영생의 삶입니다. 여러분 매일 말씀 묵상과 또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성령을 구하는 기도의 삶을 살고 있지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오늘 교회 안에 하나님에 속하여 속하지 못하고 자유하지 못하고 늘 문제에 매여 사는 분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종노릇하는 그 모든 악한 종노릇하게 하는 악한 영들을 대적하고 물리치십시오. 그리고 주님을 주인 삼고 매일 말씀 충만, 성령 충만을 구하십시오. 그래서 말씀에 거하는 하나님에 속한 자가 되셔서 모든 매임에서 자유하고 영생의 풍성한 삶을 누리는 우리 반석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